아이들 먹고 시작할 거예요.
세자매.
이야기.
뭐 먹고 있어요?
똑같다. 아니, 아직 안 맛있다.
맛있어요? 여기 어디예요?
깨정.
응?
깨정. 마트.
마트예요?
네. 엄마 이거 안 보여. 여하튼 마트 같지만 여긴
드디어 서산 글램핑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야 와, 여기야, 여기.
서산 글램핑장 내부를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아이들이 뛰고 재밌어 하네요. 여기는 어린이 도서관이라고 해요. 책들이 많이 있죠? 여긴 어린이 놀이방.
빵빵. 야.
웅도에서 땅콩 기차를 탔는데요. 너무 재밌었어요. 여기는 벌천포 해수욕장이래요.
너가 눈 진짜 나 물에서 낚싯대 떠가지고 만드는 거야. 엄마 이거 봐.
저녁이 되어 글램핑장 앞을 한번 걸어보았어요.
잊지 못할 추억이 되다. 꼴만한 대로 드라마 괜찮은 젊은 그거 이젠 좀 이뻐지고 마지막 페이지 넘기면 조용히 이뻐지고 헤이 사랑하지 마라. 이걸 이러다가 오른쪽으로 이랬다는 거 사랑하면서 가끔이 떠오르지요. 그 안에 네가 있다면 그거면 충분해. 사랑이라도 우리가 나만 나도 나비야 나비야 이 나야 오너라. 나비야 이 나비 춤을 춰 오너라. 바람에 울리고 방금 방금 웃으며 한태도 짝짝짝 노래하자 춤춘다.
넌 춤이나 춰.
나비야 나비야 이 나라 오너라. 노랑나비 금나비 춤을.